2025년 11월 13일 목요일, 음력으로는 10월 13일입니다. 청룡선생입니다. 오늘은 12띠 모두의 하루 운세와 주의할 점, 그리고 로또 행운번호까지 차분하게 한번 짚어드리겠습니다. 영상 보시면서 내 띠 운세는 물론이고 가족, 자식, 손주 띠까지 같이 들어보시면 오늘 하루 방향 잡는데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럼 바로 띠별로 살펴보겠습니다. GT 48년 무자생, 60년 경자생, 72년 임자생, 84년 갑자생, 96년 병자생, 8년 무자생 GT 여러분. 오늘은 포기하지 말고 한 번 더라는 메시지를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이미 마음속으로 그만둘까, 접을까 고민하셨던 일들이 있다면 오늘만큼은 한 번만 더 힘을 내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막판 뒤집기, 막판 반전의 기운이 강하게 들어와 있는 날이라 끝까지 밀어붙인 일에서 생각보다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습니다. 전화 하나, 메시지 하나, 서류 하나도 오늘은 조금만 더 꼼꼼히 보고 다시 한번 점검해 보세요. 다만 감정이 앞서서 판단이 흐려지면 눈앞에 들어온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괜히 욱하는 말, 서운한 감정 표현은 조금 참으시고 냉정하고 담담하게 생각하는 쪽이 복을 지키는 길입니다. 오늘 GT의 로또 예상 번호는 4, 8, 17, 25, 33, 42입니다. 마음이 끌리시는 분들은 조용한 시간에 한번 참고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소띠 49년 기축생, 61년 신축생, 73년 계축생, 85년 을축생, 97년 정축생, 9년 기축생 소띠 여러분. 오늘은 성실함이 빛나는 날입니다. 그동안 묵묵히 해오던 일, 티는 안 났지만 꾸준히 쌓아온 노력이 주위 사람들에게 인정받기 시작하는 흐름입니다. 누구에게 떠벌리지 않아도 조용히 해온 그 성실함이 오늘은 평가와 칭찬으로 돌아올 수 있는 날이에요. 작은 칭찬 한마디, 고맙다는 인사 한마디가 생각보다 큰 위로와 힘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남의 문제를 대신 떠안다 보면 정작 내 에너지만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부탁을 들어줄지 말지, 어디까지 도와줄지는 분명히 선을 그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 소띠의 로또 예상 번호는 2, 9, 16, 28, 36, 41입니다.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가볍게 참고만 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호랑이띠 50년 경인생, 62년 임인생, 74년 갑인생, 86년 병인생, 98년 무인생, 10년 경인생 호랑이띠 여러분. 오늘은 결단력이 강해지는 날입니다.
미뤄두었던 결정, 언제 말을 꺼낼까 고민만 하던 일들이 있으셨다면 오늘이 방향을 정하기에 좋은 시기입니다. 호랑이 기운답게 한번 마음을 정하면 밀어붙일 수 있는 힘이 생기고 새로운 길을 열 수 있는 용기도 함께 들어옵니다. 해야 할 말, 정리해야 할 일들이 있다면 오늘은 피하지 말고 차분하게 마주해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다만 다른 사람의 질투나 시기를 조금 조심하셔야 합니다. 괜히 자랑처럼 들릴 만한 말은 줄이고 말은 짧고 간단하게 행동으로 보여주는 쪽이 훨씬 좋습니다. 오늘 호랑이띠의 로또 예상 번호는 1, 10, 19, 27, 37, 44입니다. 마음에 남는 숫자가 있다면 기억만 살짝 해 두셔도 좋겠습니다. 토끼띠 51년 신묘생, 63년 계묘생, 75년 을묘생, 87년 정묘생, 99년 기묘생, 11년 신묘생 토끼띠 여러분, 오늘은 말 한마디가 복이 되는 날입니다. 토끼띠 특유의 부드럽고 따뜻한 말투가 사람의 마음을 열고 분위기를 좋게 만드는 힘으로 작용합니다. 협상, 부탁, 제안, 상담처럼 누군가와 진지한 이야기를 나누어야 하는 자리가 있다면 오늘을 잘 활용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부드럽지만 분명하게 말하면 생각보다 좋은 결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다만 감정이 실린 말은 오해를 키울 수 있으니 서운함이나 답답함이 올라올 때일수록 한번 숨을 고르고 천천히 말하시는 게 좋습니다. 차분한 태도가 오늘 토끼띠에게 가장 큰 복입니다. 오늘 토끼띠의 로또 예상 번호는 5, 13, 18, 30, 38, 43입니다. 참고만 가볍게 하고 넘기셔도 충분합니다. 용띠 52년 임진생, 64년 갑진생, 76년 병진생, 88년 무진생, 0년 경진생, 12년 임진생 용띠 여러분, 오늘은 정리의 날입니다. 그동안 쌓여있던 일, 미뤄두었던 일들이 한 번에 쭉 풀리면서 속이 시원해지는 흐름이 강합니다. 방이나 서류, 해야 할 일 정리까지 정돈을 하면 할수록 머릿속도 같이 맑아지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어요. 오늘은 밀린 일들을 차근차근 처리해 나가면 마음까지 한결 가벼워지는 날입니다. 다만 다른 사람의 감정에 너무 끌려다니면 원래 잡혀있던 흐름이 흐트러질 수 있습니다. 남의 기분을 맞추느라 내 일정을 망가뜨리지 않도록 중심을 스스로 잘 잡으셔야 합니다. 오늘 용띠의 로또 예상 번호는 6, 11, 20, 29, 35, 45입니다.
정리 다 하신 뒤 마음이 편안해졌을 때 한번 떠올려 보셔도 좋겠습니다. 뱀띠 53년 계사생, 65년 을사생, 77년 정사생, 89년 기사생, 1년 신사생, 13년 계사생 뱀띠 여러분. 오늘은 직감이 놀랍도록 정확한 날입니다. 머리로 길게 계산하는 것보다 처음에 스쳐 지나가는 느낌이 정답에 가깝게 다가가는 흐름입니다. 오늘 들어오는 제안이나 연락, 갑자기 생각난 사람, 떠오른 일들이 있다면 그 느낌을 가볍게 넘기지 마시고 한 번쯤은 확인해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다만 비밀을 지켜야 할 일, 굳이 말하지 않아도 되는 이야기들은 입 밖으로 꺼내지 않는 편이 좋습니다. 말이 새면 폭도같이 새어나가는 날이기 때문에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주는 게 더 큰 힘이 됩니다. 오늘 뱀띠의 로또 예상 번호는 3, 10, 21, 31, 39, 41입니다. 감이 오는 숫자가 있다면 조용히 마음에만 담아두셔도 좋겠습니다. 말띠 54년 갑오생, 66년 병오생, 78년 무오생, 90년 경오생, 2년 임오생, 14년 갑오생 말띠 여러분. 오늘은 활동운이 아주 좋은 날입니다. 집에만 계시기보다는 외출, 약속, 모임, 이동 속에서 좋은 기운이 많이 들어오는 흐름입니다. 평소 가려고 했던 곳, 미뤄뒀던 만남이 있었다면 오늘 한번 움직여 보셔도 괜찮습니다. 몸이 움직이면 운도 따라 움직이는 날입니다. 다만 서두르고 조급해지면 괜히 실수가 나올 수 있습니다. 오늘은 속도를 조금만 늦추고 주변 분위기를 살피면서 행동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 말띠의 로또 예상 번호는 7, 14, 23, 32, 38, 42입니다. 너무 무리하지 말고 가볍게 즐기는 마음으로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양띠 55년 을미생, 67년 정미생, 79년 기미생, 91년 신미생, 3년 계미생, 15년 을미생 양띠 여러분. 오늘은 쉼이 곧 복이 되는 날입니다. 무엇을 새로 시작하기보다는 그동안 쌓인 피로를 좀 내려놓고 마음을 고요하게 만드는 데에 신경을 쓰시는 게 좋습니다. 조용히 차 한 잔 마시는 시간, 산책이나 가벼운 스트레칭만으로도 운의 흐름이 부드럽게 풀립니다. 마음이 편안해지면 생각지도 못한 좋은 소식이 조용히 들어올 수 있는 날이기도 합니다.
다만 사소한 감정 충돌은 오래가는 서운함으로 남을 수 있습니다. 작은 말다툼은 피하시고 오늘은 그냥 넘어가자, 이렇게 마음을 한번 내려놓으시면 오히려 관계가 더 깊어질 수 있습니다. 오늘 양띠의 로또 예상 번호는 8, 15, 24, 33, 40, 43입니다. 마음을 편안히 하신 뒤 가볍게 떠올려 보셔도 좋겠습니다. 원숭이띠 56년 병신생, 68년 무신생, 80년 경신생, 92년 임신생, 4년 갑신생, 16년 병신생 원숭이띠 여러분, 오늘은 재치와 유머가 복을 부르는 날입니다. 당신의 한마디, 당신의 웃음이 주변 사람들의 마음을 풀어주고 분위기를 따뜻하게 만드는 힘으로 작용합니다. 회의 자리, 모임, 가족과의 대화 속에서 너무 무거운 이야기만 하기보다는 가볍게 웃을 수 있는 말 한마디를 섞어보세요. 그 속에서 좋은 인연과 기회가 들어올 수 있습니다. 다만 허세나 과한 장담은 금물입니다. 오늘은 말보다 실제로 보여주는 실속이 평가받는 날입니다. 조용히 할 일을 해내는 모습이 가장 큰 신뢰와 복으로 돌아옵니다. 오늘 원숭이띠의 로또 예상 번호는 2, 9, 17, 26, 35, 44입니다. 유머 감각과 함께 기분 좋게 참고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닭띠 57년 정유생, 69년 기유생, 81년 신유생, 93년 계유생, 5년 을유생, 17년 정유생 닭띠 여러분, 오늘은 계획대로 착착 진행되는 날입니다. 미리 세워둔 스케줄, 준비해 두었던 일들이 큰 탈 없이 예상대로 흘러가는 흐름입니다. 성실하게 해온 만큼 결과도 차근차근 따라와 주는 날이라 오늘은 미루지 말고 할 일 리스트를 하나씩 지워나가 보시면 좋겠습니다. 다만 이 정도면 됐겠지 하는 작은 방심이 실수를 부를 수 있습니다. 끝까지 집중하셔서 마무리까지 꼼꼼하게 챙기시는 게 중요합니다. 오늘 닭띠의 로또 예상 번호는 4, 11, 19, 27, 34, 42입니다. 일을 잘 마무리한 뒤 편안한 마음으로 가볍게 떠올려 보셔도 좋겠습니다. 개띠 58년 무술생, 70년 경술생, 82년 임술생, 94년 갑술생, 6년 병술생, 18년 무술생 개띠 여러분, 오늘은 귀인이 나타나는 날입니다.
오랫동안 혼자 고민해 오시던 문제, 답이 보이지 않던 일이 있었다면 주변 사람의 한마디, 우연한 만남을 통해 실마리가 보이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문을 걸어 잠그기보다는 마음을 조금 열고 이야기를 나눠 보시면 좋겠습니다. 뜻밖의 그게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니었네. 이렇게 느끼실 수도 있는 날입니다. 다만 감정의 기복이 너무 크면 들어오던 복도 다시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기분이 나빠지는 일이 생겨도 오늘은 한 번 더 참고 깊게 숨을 쉬어보세요. 마음을 고요히 하는 쪽이 복을 붙잡는 지름길입니다. 오늘 개띠의 로또 예상 번호는 5, 10, 20, 29, 36, 43입니다. 귀인운과 함께 가볍게 참고만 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돼지띠 59년 기해생, 71년 신해생, 83년 계해생, 95년 을해생, 7년 정해생, 19년 기해생 돼지띠 여러분, 오늘은 재물운과 귀인운이 함께 들어오는 날입니다. 작은 돈이든 큰 돈이든 어디선가 한 번쯤은 기분 좋은 흐름이 찾아올 수 있는 운세입니다. 또한 사람 인자의 복도 함께 들어와서 마음이 통하는 사람, 오래가는 인연이 될 수 있는 사람이 오늘 주변에 나타날 수 있습니다. 다만 운이 좋다고 해서 자만하거나 느슨해지면 들어오던 복이 흩어질 수 있으니 겸손한 태도를 끝까지 유지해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고맙습니다. 덕분입니다. 이 말이 오늘 돼지띠의 가장 강력한 복 주문입니다. 오늘 돼지띠의 로또 예상 번호는 1, 8, 18, 28, 33, 45입니다. 감사한 마음을 담아 가볍게 참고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오늘 12띠 모든 분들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살아오셨습니다. 이 영상이 하루를 시작하시거나 하루를 정리하시는데 작은 등불이 되었으면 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여러분의 소원을 한 줄 남겨주세요. 청룡 선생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 자식, 손주들까지 평안과 복을 기도드리겠습니다.